네, 대호황을 꿈꾸는 대호황입니다. 네, 지금 나스닥 S&P가 사상 최고점을 돌파해서 5천을 돌파해서 사상 최고점을 들어선 대호황 시기에 우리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죠. 그리고 코인도 오늘 이 시간 3, 4% 정도, 3.5% 정도 올랐고, 아마도 지금은 전고점에 거의 다다르고 있습니다. 제 생각은 코인이나 기타 코인들이 결국엔 금이나 달러를 대체하게 되어 대체하거나 거의 비등한 정도까지 성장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 일단은 미국, 중국과의 경쟁에서 일단은 코인에 먼저 선점을 해야 미국도 달러와 패권을 가져갈 수 있고, 이제 달러와 패권에서 이제 맨 처음에 금에서 이제 달러로 넘어가게 됐고, 달러에서 이제 다시 코인으로 다시 한번 통화가 넘어가게 되고, 어차피 코인은 한정돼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이제 부채라든지 국채를 발행할 때 아무래도 코인으로 발행하게 되면은 좀 더 관리가 쉽고 통제가 더 쉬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 생각이고요. 이거는 제 망상 <laughs> 글인데, 어쨌건 코인이 금이나 달러를 대체하게 되어 세계 국제 통화로 어느 코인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코인이 이제 그 통화를 담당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 일단 블록체인이나 그런 기술 등이 발전을 해서 좀 더 빠르고 송금이 빠르고 안전하고 보안도 잘 되고 그러한 형태로 가고, 유출 시에도 금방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미국도 다시 한번 또 다른 이제 좀 더 진보한 통화를 갖게 되는 것이겠죠. 통화를 가짐으로써 이거 선점해서 다시 한번 국제 통화 기금으로 이제 달러를 대신해서 코인이 들어가게 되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코인이 어쨌든 달러와 금을 대체하거나 비등한 관계가 되면은 일단은 거래소가 많이 수익을 내겠죠. 골드러쉬 시대에 이제 금광이 개발하러 많이 서부로 간 사람들이 이제 청바지와 이제 곡괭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벌었듯이, 저는 이제 대코인 시대가 오면은 코인 거래소, 블록체인 기술 이런 쪽에 많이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코인을 계속 넘어가면 거래소는 어쨌든 계속 성장을 하게 되고, 그렇고 또 복잡하게 또 저는 또 이제 cony에 투자하고 있죠. 코인베이스. <laughs> 코인베이스가 거래량이 이제 많아지고 이제 성장을 증권거래소만큼 커지면 좀 더 많은 배당이 나오고, 저는 그 배당으로 일단 또 다른 성장주나 배당주에 투자하게 되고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되니까요. 저는 그렇게 예상합니다. 그래서 <laughs> cony에 투자하고 있고요. 일단은 코인베이스에 직접 투자할 수 있죠. 근데 이상하게 요즘 최근 작년 11월부터는 제가 배당주에 꽂혀가지고 일단 저도 기본소득을 좀 만들자. 배당으로, 월배당으로. 근로 여건을 잃어도 생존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토양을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월배당에 투자하고 있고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코인베이스에 저기 투자하고 있는 cony하고, 테슬라에 투자하고 있는 테슬리하고 이제 AYY의 일드맥스 3개하고 그 다음에 디파이언스하고 제이피모건 커버드콜 종목을 투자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어쨌든 좀 경제적으로 좀 제 근로 여건을 상실했을 때를 대비를 해서 대비를 해야죠. 대비하고 그렇게 이제 월배당으로 받아나가다가 이제 IRP나 이제 그런 연금펀드 계좌를 개시할 때가 되면 그것도 개시하고 하면서 인생을 좀 즐기고 싶습니다. 어쨌든 저도 이혼해서 혼자고, 외국에 나와서 빨래가 돌아가고 있는데 외국에 나가서 어쨌든 동남아시아나 이런 데 가서 서핑을 한번 배우고 싶어요. 제 꿈이 뭐 버킷리스트가 서핑을 배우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그것도 한두 달 걸리는 게 아니니까 한 달 만에 배울 수도 있지만 직장을 다니면서 하기는 힘드니까요. 그래서 어쨌건 최단 시간에 파이어를 달성을 해가지고 해외에 나가서 배당주 투자 인터넷만 되면 되잖아요. 간단하게 차트는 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활을 좀 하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 예, 설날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모두 올해 청룡 기운을 받아서 성공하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